거실을 어떻게 꾸밀까가 지금 굉장히, 여러분 아이디어를 좀 <laughs> 아이디어를 여러분도 한번 좀 줘보세요. <laughs> 아이디어 환영입니다. 다시 보여드릴까요? 지금 진짜 휑하게 있거든요. 거실이 꽤 크거든요. 그래서 근데 막 TV를 놓고 싶진 않은 거지. TV 놔봤자 별로 볼 일이 없어서. 영화를 보는 거는 좋아하는데 이제 여기가 못 보는 영화들이 많아요. 뭐 한국 VPN이 아니다 보니까 해봤자 넷플릭스 정도인데 생각보다 또 좀 잘 안 보게 될 것 같더라고요. 진짜 뭐 같이 뭐 무비 나이트 즐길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닌 이상. 그래서 지금 제 생각은 여기 약간 카페나 도서관처럼 꾸미고 싶다, 갤러리처럼 꾸미고 싶다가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 책장 같은 거를 좀 둘까? 아니면 뭐 이제 좀 뭐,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좀 소파 뭐 한 2인용, 3인용짜리 좀 놔두고 의자나 어떻게 좀 앉아서 서재 같은 느낌으로 좀 쓸 수 있게. 그렇죠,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약간 러그도 지금 열심히 보고 있어요. 그래서 러그도 좀 약간 앤티크한 느낌으로 좀 가지고 오고 싶은 거지. <laughs> 그래서 그런 것도 지금 열심히 보고 있고요. 근데 아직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옵션이 뭐 많은데 저를 위해서 짜주는 사람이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저도 이런 거는 처음 해보니까 이거 막상 이렇게 했는데 그런 제가 생각했던 느낌이 아닐 확률이 너무 높잖아요. 막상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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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색깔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해서 보면은 색깔이 좀 안 맞아. 이제 이럴 수가 있으니까 이게 선뜻 이 도전하기도 좀 무섭고, 러그랑 이런 거는 지금 계속 보고 있긴 해요. 약간 앤티크한 느낌으로 지금. 네, 집 샀습니다. <laughs> 제가 산 건 아니고요. 은행이 샀습니다. 은행이 <laughs> 저는 이제 은행의 노예로 이제 잡혀있죠. 큰 거 한두 개 가져온 다음 지금 제가 생각을 하는 거는 소파는 저는 가죽 느낌으로 해서 갈색깔 가죽? 이제 워낙 여기가 지금 우드톤이다 보니까 우드톤으로 지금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런 갈색깔 가죽 느낌의 소파는 찾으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케아를 좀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은 보고 옵션 좀 더 보고 그렇게 하려고. 약간 좀 진짜 조금 빈티지 느낌 나도 괜찮은데. 그래서 이 정도 색깔만 돼도 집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갈색깔을 좀 넣거나, 근데 또 너무 또 갈색 톤인가? 그러면? <laughs> 약간 소파를 포인트를 줘도 이쁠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너무 어려워. 그래서 앤티크한 느낌도 내고 싶은데 또 뭐 약간은 좀 현대적인 느낌을 가미하고 싶고 <laughs> 그래서 지금 막 핀터레스트랑 이런 것도 엄청 봅니다. 통일성. 그래서 근데 통일성은 너무 또 재미가 없잖아요. <laughs> 이게 내 문제다. 오늘의 집 같은 거에서 제가 이제 막 나름 레퍼런스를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은 워낙 화이트 톤이 너무 유행이다 보니까 다들 그냥 화이트 톤이에요. 또 근데 나는 그런 느낌은 좀 아닌데, 화이트는 또 제 방이 지금 너무 화이트 톤이라서 화이트 톤 말고, 그래서 지금 막 맨날 오늘의 집에서 이제 빈티지, 갤러리 뭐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서 이렇게 보고는 있는데, 근데 난 벽장은 막 이래서 맨날 이렇게 맨날 검색해서 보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집의 빈티지 색상. 그리고 예쁠 것 같은데 이게 내가 그런 감성이 부족하니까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나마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레퍼런스 조금 보고 있는 게, 제가 예전에 그 시원하다 강남에 갔을 때 거기가 너무 분위기가 너무 예쁜 거예요. 빈티지한 느낌도 있는데 또 현대적인 감성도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서 러그도 제가 이런 거 찾아봤잖아요. 앤티크한 거 많더라고. 그래서 이런 거에다가 약간 포인트로 소파 이런 거 둬도 괜찮고, 아니면 뒤에처럼 진짜 브라운 가죽 이런 거 놔도 괜찮고. 근데 이렇게 진짜 큰 거 몇 개를 둔 다음에, 그리고 진짜 짜잘짜잘한 이런 거 소품 같은 거는 또 나중에 봐서 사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이 느낌이 진짜 이뻤어요. 여기가 되게 이쁘죠? 진짜 감성 있게 잘 해놨어. 그래서 이게 약간 저의 집 워너비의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그 소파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느낌이 되게 서재 같고 테이블도 이렇게 둬가지고 좋잖아. 이러면 카페에 갈 이유가 없잖아요. <laughs> 이러면 카페에 갈 이유가 없잖아. 그럼 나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쪽이 또 비어 있어요. 이쪽이 비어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그거를 하고 싶은 거지. 이제 약간 팬트리 같은 거를 해가지고 약간 <laughs> 홈카페를 할 수 있잖아요. 홈카페를 해서 에스프레소 기계 큰 거 말고 조그만한 거랑, 그리고 이제 드립커피 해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거 예쁘게 이렇게 몇 개 두고, 여기 워낙 커피콩 괜찮은 것도 많으니까 이렇게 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놔서 해놓으면 나는 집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심지어 야외 테라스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야외 테라스도 어떻게 그 위에 정자 같은 거 파골라 설치해가지고 밑에다가 야외용 테이블 조그만한 거 이렇게 두면, 그럼 애들이 막 나보고 막 인사한단 말이지. 같이 막 인사해주고. <laughs> 약간 그 동네 할머니처럼. 네, 그렇게 안녕 막 인사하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약간 이제 트리 같은 거 이렇게 좀 놔가지고, 사실 요번에 제가 집이 좀만 빨리 준비가 됐어도 할로윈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좀 이렇게 사탕 같은 거 좀 이렇게 준비해놓고 애기들 이렇게 주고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집이 너무 흉합니다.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아요. 파라솔 말고 파골라라고 그 약간 설치를 하는 게 있어요. 검색해서 보여드릴게요. 큰 거 아니어도 진짜 이런 것만 설치해도 그냥 야외 의자 같은 거 테라스 놔둘 수 있잖아요. 맞아. 그리고 또 그림. 그래서 그림을 마음에 드는 거를 사고 싶다가도, 아, 내가 그릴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제가 이제 원래 미술 같은 거를 좋아했었으니까. 그래서 저 온갖 이제 그러니까 너무 도화지 같은 지금 완전 딱 백지 같은 거실이 딱 이렇게 있잖아요. 생긴 것도 되게 단순해. 뭐 어떻게 무슨 기역자, 니은자도 아니고 그냥 딱 뚫려 있는 되게 넓은 정사각형의 거실이다 보니까, 아, 이거 잘 꾸미면 진짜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지금 계속 욕심이 막 이렇게 이렇게 생기는데, 욕심만 많으니까 막 꿈은 많고 욕심도 많아서 이렇게 실행이 잘 안 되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 설치해서 그래서 <laughs> 약간 친구한테 장난 반으로 아주머니들 이렇게 지나다닐 거 아니에요. <laughs> 커피 한 잔씩 팔아. 4달러, 4달러 이러면서. <laughs> 그러다가 이제 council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경고 먹고 벌금형 받고. <laughs> 제가 마음에 드는 집을 사서 더 약간 기대에 부풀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모기지만 보면 까마득하거든요. 뭐 모기지는 뭐 갚아 나가면 되는 거니까 어차피 제 통장이 급여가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것 뿐이니까. 집 구매 가격이요? 그 찾아보면 다 나와요. 그 시세에서 크게 안 벗어납니다. 싸게 구한 것까지 합리적인 가격에 좀 이 정도 가격이면 왜 안 사라는 <laughs> 가격으로 샀습니다. 제가 그래도 1년 동안 봤잖아요. 이렇게 가격을 봤는데 오퍼를 안 넣어본 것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같이 다녔던 부동산 에이전트가 한 두세 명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랑 얘기해보고 뭐 이렇게 했을 때도 올해 초까지만 해도 절대 제 예산에서 이 집을 못 샀죠. 아무도 이걸 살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후반 가면서 이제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고 만족하는 가격에 샀습니다. 만족하는 가격에. 아, 물론 이제 뭐 모든 사람이 다 이 집을 선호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집을 마음에 들어 했기 때문에 그거에 만족할 만한 가격으로 샀으니까 저는 잘 샀다고 봅니다.